최근 지역축제 바가지 요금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일각에서 트롯 가수들 몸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1박 2일 옛날과자로 촉발된 논란으로 인해 지역축제의 물가가 왜 이리 비쌀까라는 논쟁이 불거졌습니다. 지역축제는 지역에 있는 지역축제추진위원회가 관리하는데요. 이들은 다시 상인들에게 부스 참가비를 받고 지역축제 행사장에서 장사하게 허락을 해줍니다. 부스 참가비로 축제를 운영하고 가수들도 섭외합니다. 사실 지자체에서 예산을 받으면 되는데 지방선거 시대로 접어들면서 지역축제 예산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 지자체장들의 정치적 부담이 있다 보니 지역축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상업화시켰죠. 즉, 지자체는 관여하지 않을 테니 지역축제 추진위원회가 알아서 비용을 충당하라는 식입니다. 그래서 지역축제 추진위는 상인들로부터 자릿세인 부스 참가비를 받게 된 거죠. 지역축제 행사장에서 물건을 팔게 되면 상인들이 이익을 가져가고 지역축제위는 자릿세를 받아 이익을 가져가는 이중구조가 됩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바가지 요금이 태생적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돈벌이에 혈안이 된 지역축제 추진위는 상인들에게 터무니없는 비싼 자릿세를 요구합니다. 상인들은 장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높은 자릿세를 내고 장사하다 보니 바가지 요금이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역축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가수들의 공연입니다. 지역축제에서는 주로 트롯 가수들이 무대 위에 오르는데요. 코로나19 이전까지만 해도 지역축제 행사비가 아무리 비싸도 몇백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트롯 경연 프로그램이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트롯 열풍이 거세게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남녀노소 모두 트롯을 즐기기 시작하면서 트롯 가수들의 몸값이 천정부지로 뛰어올랐습니다. 코로나19 이전까지만 해도 스타급 트롯 가수의 몸값이 1,000만 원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인지도가 조금만 있어도 몇천만 원 수준이 됐습니다. 지역축제 추진위의 입장에서 트롯 가수를 섭외하기 위해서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몸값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지역축제 추진위는 당연히 섭외 비용을 상인들에게 부담시킬 수밖에 없고 자릿세가 수천만 원으로 치솟게 된 겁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릿세가 아무리 많아도 수백만 원이었지만 이제는 자릿세가 수천만 원이 되면서 상인들도 이익을 남기기 위해 결국 바가지 요금을 씌울 수밖에 없는 악순환 구조가 됐다는 거죠. 물론 이걸 깨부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역축제 추진위를 해체하고 지역축제를 지자체가 직접 관리하는 건데요. 하지만 지역축제 추진위가 소위 그 지역에서 힘께나 쓰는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의도로 시작한 추진위지만 지역축제가 돈 되는 사업이라고 판단해 많은 사람들이 숟가락을 얹고 있고 지역축제 추진위에게는 지역축제가 수익 사업이 됐습니다.
지방선거를 생각하는 지자체장으로서는 지역축제 추진위를 해체하고 지자체가 직접 관리하게 할 수 없는 구조가 된 셈이죠. 왜냐하면 지역축제 추진위를 해체하겠다고 지자체장이 선언하면 그 다음 지방선거에서 당연히 낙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역축제 추진위는 또아리를 틀고 수익사업의 혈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익을 내야 하는 상인들과 수익사업이라고 생각하는 지역축제 추진위, 그리고 천정부지로 치솟은 트롯 가수들의 몸값이 합쳐지면서 지역축제 바가지 요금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지자체가 지역축제를 직접 관리하고 상인들에게는 터무니없는 가격을 책정하지 못하게 막고 가수들 섭외도 다양하게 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그 지역에 해당되는 특색 있는 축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지역축제 바가지 요금 논란은 지자체가 직접 나서지 않은 이상 근절되기 힘듭니다. 아, 물론 모든 축제 현장이 바가지 요금을 씌운다는 건 아닙니다. 가격이 착한 지역 축제도 많으니까요. 관광객들의 현명한 판단도 필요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